김관진 전 국방장관이 구속됐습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에 대한 수사가 임박했다는 관측이 나오는 가운데 이 전 대통령은 내일 입장을 밝힐 예정입니다.
안고역적 김관진 놈을 죽여죽이라!
구호가 끝나고 목줄이 풀리자 맹렬히 뛰쳐나간 군견들. 날색의 장애물들을 지나선 허수아비를 덮쳐 뭅니다. 군견의 이빨에 물려 고꾸라진 허수아비 머리엔 김관진 국방장관의 사진이 붙어 있습니다.
미국 놈의 특등절개 민족 반역자인 김관진 놈을 향하여 쏴!
김 장관의 얼굴이 이번엔 총알받이 표적이 됐습니다. 누더기가 된 표적은 대전차 로켓 알피지 세븐으로 마무리됩니다.
김관진과 같은 괴뢰 군부 깡패들은 우리 혁명무력의 과녁으로 세울 일고의 가치도 없는 인간 오작품들이다.
이런 극단적인 태도는 두려움의 또 다른 표현이라는 시각이 많습니다.
사격장의 표적지가 되고 군견이 물어뜯고 이젠 처단하겠다는 협박 편지까지 등장했습니다. 북한에선 김관진 국방장관이 공공의 적입니다. 이천십일 년 연평도 포격 도발 직후 취임한 김 장관은 단 한 번도 북한의 위협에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이건 바로 응징을 들어가야 돼. 예. 어? 거기서 무슨 뭐 전에도 이야기했지만 쏠까요 말까요가 나온다든지 자동으로 응징한다. 언제까지? 적이 굴복할 때까지. 예.
북한이 암살단을 보내겠다고 협박까지 했지만 김 장관의 태도는 더욱 강경해졌습니다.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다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북한과 일 대일로 싸우면 우리가 이길 수 있습니까? 집니까?
어, 정보본부장 답변은 우리가 불리하지 않다라는 답변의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어, 이건 전쟁을 하게 되면 결국 북한은 멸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우리 측이 자주포 이십여 발로 대응하며 최고 경계 태세인 진돗개 하나를 발령하자 북한은 최후 통첩을 발표했습니다.
남조선 괴뢰 국방부가 마흔여덟 시간 안으로 대북 심리전 방송을 중지하고 모든 심리전 수단들을 전면 철거하지 않는다면 강력한 군사적 행동으로 넘어가.
네, 그러면 오늘 아침 조선중앙티비 방송 내용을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북과 남은 접촉에서 군사적 대결과 충돌을 막고 관계 발전을 도모하는 데서 나서는 원칙적 문제들을 진지하게 협의하고 공동 보도문을 발표했습니다. 공동 보도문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 북측은 최근 군사분계선 비무장지대 남측 지역에서 발생한 지뢰 폭발로 남측 군인들이 부상을 당한 데 대하여 유감을 표명하였다. 삼. 남측은 비정상적인 사태가 산생되지 않는 한 군사분계선 일대에서 모든 확성기 방송을 팔월 이십오일 열두 시부터 중단한다.
북한은 군 조직, 당 조직이 옛날에 소비에트 연방하고 똑같아요. 조직이. 최고 지도자가 있어요, 여기. 여기 참모장이 있어. 참모장 밑에 정치부관이 있어. 가령 북한 같은 경우는 총참모장 밑에 총정치국장이 있어. 서열이 밑이야. 황병서가 총정치국장이지. 그리고 후방총국장이 있고. 총참모장이 서열이 높아. 그런데 내부는 그게 아니야. 당의 조직지도부가 황병서의 당의 그 정책과 지령을 내려보면은 황병서가 총참모장에게 지령을 내려서 군을 운영하도록 돼. 그렇게 돼 있어요. 북한이. 그러니까 북한은 총참모장보다 직제상으로는 총참모장이 저 총정치국 밑인데 권력은 그놈이 더 높아. 박원순 서울시장이 빨갱이요, 민주사요, 인사요. 박원순이가 서울 지금도 시장이지만 그 사람이 경무부시장을 임종석이가 했는데 전대의장가 된 놈이야. 임종석이. 그놈이 대한민국의 황병서야. 잘 들어요. 임종석이는 전대의장을 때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를 공개적으로 한번 표현하니까 위수 김동 그랬어요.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 위수 김동. 친애하는 지도자 동지 김정일에게 친지 김동 헌놈이 임종석이야. 그놈이 김정일이가 죽었을 때는 눈물겨운 조문을 갖다가 평양에 보낸 놈이야. 그놈이. 전향한 일도 없어. 그놈이 문재인 대통령의 비서실장이야 지금. 누구냐? 임종석이가 대한민국의 황병서야. 걔는 직접 북한의 지령을 직선으로 받아가지고 넘겨. 대한민국이 완전히 북한에 장악돼 있어. 우리
총알받이 표적이 됐습니다. 누더기가 된 표적은 대전차 로켓 알피지 세븐으로 마무리됩니다.
김관진과 같은 괴뢰 군부 깡패들은 우리 혁명무력의 광역으로 세울 일고의 가치도 없는 인간 오작품들이다.
이런 극단적인 태도는 두려움의 또 다른 표현이라는 시각이 많습니다.
강경.
사격장의 표적지가 되고 군견이 물어뜯고 이젠 처단하겠다는 협박 편지까지 등장했습니다. 북한에선 김관진 국방장관이 공공의 적입니다. 이천십일 년 연평도 포격 도발 직후 취임한 김 장관은 단 한 번도 북한의 위협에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이건 바로 응징을 들어가야 돼. 예. 어? 거기서 무슨 뭐 전에도 이야기했지만 쏠까요 말까요가 나온다든지 자동으로 응징한다. 언제까지? 적이 굴복할 때까지. 예.
북한이 암살단을 보내겠다고 협박까지 했지만 김 장관의 태도는 더욱 강경해졌습니다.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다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북한과 일 대일로 싸우면 우리가 이길 수 있습니까? 집니까?
어, 정보본부장 답변은 우리가 불리하지 않다라는 답변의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어, 이건 전쟁을 하게 되면 결국 북한은 멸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우리 측이 자주포 이십여 발로 대응하며 최고 경계 태세인 진돗개 하나를 발령하자 북한은 최후 통첩을 발표했습니다.
남조선 괴뢰 국방부가 마흔여덟 시간 안으로 대북 심리전 방송을 중지하고 모든 심리전 수단들을 전면 철거하지 않는다면 강력한 군사적 행동으로 넘어가.
네, 그러면 오늘 아침 조선중앙티비 방송 내용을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북과 남은 접촉에서 군사적 대결과 충돌을 막고 관계 발전을 도모하는 데서 나서는 원칙적 문제들을 진지하게 협의하고 공동 보도문을 발표했습니다. 공동 보도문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 북측은 최근 군사분계선 비무장지대 남측 지역에서 발생한 지뢰 폭발로 남측
김관진 전 국방장관이 구속됐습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에 대한 수사가 임박했다는 관측이 나오는 가운데 이 전 대통령은 내일 입장을 밝힐 예정입니다.
안고역적 김관진 놈을 죽여죽이라!
구호가 끝나고 목줄이 풀리자 맹렬히 뛰쳐나간 군견들. 날쌔게 장애물들을 지나선 허수아비를 덮쳐 뭅니다. 군견의 이빨에 물려 고꾸라진 허수아비 머리엔 김관진 국방장관의 사진이 붙어 있습니다.
미국 놈의 특등절개 민족 반역자인 김관진 놈을 향하여 싹!
김 장관의 얼굴이 이번엔
군인들이 부상을 당한 데 대하여 유감을 표명하였다.
삼. 남측은 비정상적인 사태가 산생되지 않는 한 군사분계선 일대에서 모든 확성기 방송을 팔월 이십오일 열두 시부터 중단한다.
북한은 군 조직, 당 조직이 옛날에 소비에트 연방하고 똑같아요. 조직이. 최고 지도자가 있어요, 여기. 여기 참모장이 있어. 참모장 밑에 정치부관이 있어. 가령 북한 같은 경우는 총참모장 밑에 총정치국장이 있어. 서열이 밑이야. 황병서가 총정치국장이지. 그리고 후방총국장.